네, 코마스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모멘텀 차트 보셨나요? 다들 끝났다고 던질 때 0.1%의 고래들은 소름 돋을 정도로 정교한 판을 짜고 있습니다. 오늘 그 추악한 설계 싹 다 공개할 테니까 오늘 영상 딱 3분만 집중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해보죠. 자, 모멘텀의 최근 흐름을 보시면요. 가격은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는데 거래량은 전일 대비 1000%가 넘게 폭발하면서 특정 세력 지갑으로 물량이 쏟아져 들어가는 이상 신호가 포착이 됐습니다. 특히 업비트 입출금 재개 시점에 맞춰서 한국 대형 자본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건 폭등 직전에 개미들 물량을 싹 쓸어 담으려는 전형적인 마지막 매집 단계로 보이고 있어요. 자, 과연 큰손들이 바보라서 이 지루한 구간에서 돈을 쏟아 부었을까요? 아닙니다. 수이 생태계 점유율 60%라는 압도적 무기에 이제 곧 터질 대규모 buyback과 소각 입슈를 앞두고 유통 물량의 씨를 말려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매집이 끝나는 순간 여러분이 상상 못할 속도로 솟구치는 무정차 수직 상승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보조지표로는 절대 보이지 않는 모멘텀의 내부 데이터 지표를 하나 가져왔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세요. 여기 보이는 밑에 초록색과 빨간색 시그널, 이게 과연 뭘까요? 단순히 싸다, 비싸다를 알려주는 시그널은 아닙니다. 자, 전세계 코인 시장을 주무르는 기관 투자자들이 우리 같은 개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먹을 때만 발생하는 기관 매집 시그널이고요. 반대로 빨간색은 기관들이 수익 실현을 위해 물량을 던지고 떠나는 매도 신호, 즉 탈출 시그널이요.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자기들끼리만 주고받는 비밀 대화창을 우리가 몰래 훔쳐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이 빨간 시그널이 하나 떴는데 빨갛다고 해서 이런 매도 시그널은 아니에요. 캔들의 밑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 중반부쯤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지표의 실제 성능부터 한번 보죠. 가장 최근 이 초록색 매집 시그널이 포착됐던 이 구간을 보시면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던 이 바닥 구간에서 기관들은 오히려 입을 벌리고 물량을 싹 쓸어 담았습니다. 자, 결과가 어땠나요? 시그널이 이렇게 뜨자마자 기다렸던 듯이 미친 듯한 수직 상승이 터져나왔죠. 반대로 기관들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한 이 빨간색 탈출 시그널이 뜨자마자 가격은 다시 가차없이 추락했고요. 시그널 상승률을 보시면 무려 100%가 넘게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매한 내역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건 제가 모멘텀 정확히 초록색으로 마감된 이 구간에서 들어간 제 매매 내역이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지표를 전부 다 선물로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표에 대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무상으로 드리겠다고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영상 하단에 이렇게 고정 댓글을 하나 달아놨거든요. 코마스터의 구독자 전용 무료 지표 신청서라고 돼 있죠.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제공되는 이벤트니까 신청해주신 다음 날부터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코인의 정석 채널을 사칭한 금전 요구나 또는 유사행위에 주의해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 지표와 함께 매매 기준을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선택해 주시고 혹은 내가 이 종목에 물려있는데 대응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다 선택하시고 나서 밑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서 보시면 최근에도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죠. 직전에 있었던 이 매집 시그널보다 훨씬 강력한 신호예요. 자, 이런 스케일의 신호가 떴다는 건 당연히 이것보단 더 큰 상승이 있을 거란 뜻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어요. 이 시그널은 아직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지 않은, 즉 준비가 덜 된 시그널입니다. 자, 요 시그널처럼 초록불로 마감이 돼야 기관 매집이 끝났다는 신호인데 무턱대고 지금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직전 시그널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리면 처음 이 초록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는 이 구간이었어요. 그때는 기관들이 아직 매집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당연히 빨간색이었겠죠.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40%나 더 떨어지고 나서야 초록색 시그널로 마감이 됐습니다. 지금 이 시그널도 결국엔 더 떨어뜨리고 마감이 될 확률이 높다는 뜻이겠죠. 자, 우리가 코인판에 들어온 이유가 다들 명확하잖아요. 그런데 굳이 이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 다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전 이 시그널로 발끝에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았습니다. 이렇게 무릎에 사서 어깨 팔면 이걸로 이 코인판 언제 졸업하시려고요? 결국엔 주식이든 선물이든 이런 코인판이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목표가와 정확한 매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했다는 초록불로 마감이 돼야 비로소 기관들이 이 신호를 위로 쏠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자, 기관들이 언제 쏠지 몰라요. 이 신호가 초록색으로 마감이 되는 그 시점이 가장 안전한 최적의 타이밍인데 이 타이밍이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여러분의 노후를 바꿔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혹은 단순한 뉴스 기사만 보고 따라 들어가면 절대로 이런 수익 못 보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런 타점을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이나 이미 들어갔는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 걱정이신 분들, 제가 정확한 시그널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표는 전부 다 무상이고요. 대신에 저희 코인의 정석 채널 구독 꾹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신청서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확인해 주실 건 여기에 제 이름이 들어가 있는지, 이 코마스터 이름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밑에 있는 핵심 지표와 매매 기준 안내 또는 보유 종목 대응 방법 안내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락처와 어떤 영상을 보고 신청 주셨는지 적어주시면 제가 어느 영상을 보고 신청을 주셨구나 제가 바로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엄청난 상승이 예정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코인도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떴어요. 더 굉장한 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기관 세력들이 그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끌어모을 만큼 모았고 마지막으로 남은 털릴 물량까지 싹 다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진 종목이 폭발하면 그동안 쌓아올린 에너지가 터지면서 가장 무섭게 크게 오르는 거 여러분들 모두 아실 거예요. 지금 이 상태는 화산 분화 직전처럼 현재 모든 압력을 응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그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시그널보다 훨씬 크고 전고점은 그냥 가볍게 넘을 수 있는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역대급으로 큰 시그널이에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현재 이 코인은 기관 매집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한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면 제 채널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제 채널 코인의 정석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이 무료 지표 신청서 들어가서 신청서 제출해주시면 제가 이 코인명까지 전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며 저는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